섹션 1 오른발 포스텝 왼발 리커. 버 오른발 포스터스텝 왼발 사이드, 오른발 리커버, 왼발 투대 다시 오른발 사이드, 왼발 리커. 버 카운트 1 2 3 two, three and f o u and seven, eight. 섹션 2 Up. 오른발 사이드 탭히치탭 골드 오른발 투겟 오른발 사이드 스텝 카운트 1 2 3 4 5 파이브 앤 식스 세븐 섹션 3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롱데 클립백 다시 비하인드 크로스 오른발

왼발 사이드, 왼발 리컵. 왼발 포스텔, 오른발 리커. 왼발 포스텝, 오른발 리커. 2분의 1, 셔플, 턴, 하시면 됩니다. 카운트, 1 and 2, 3 and 4, 5, 6, 7 and 8.